글쎄요. 누굴 좋아하게 되면 그 사람의 모든 게 좋지 않나요? 첫눈에 반한다는 말 믿어요? 저는요, 안 믿었거든요. 근데 그게 진짜 되더라고요. 첫눈에 강렬하게 사로잡히는 그 기분? 알아요. 사람들이 오빠 욕하는 거 알아요. 근데 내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니까. 되게 무감해 보이잖아요, 사실. 근데 가계부 같은 거 엄청 꼼꼼하게 쓰는 스타일이고, 그리고 또 동생들 막 밥 챙겨주는 거 좋아해가지고 반찬이랑 요리 막 이런 거 너무 잘하고, 아, 그리고 운전도 잘하잖아요. 타보셨죠? 타보셨죠? 운전도 너무 잘하고. 아무리 나한테 차갑게 굴어도 그 사람이 얼마나 따뜻한 사람인지 아니까. 그냥 알아요. 느껴져요. 나만 아는 표정이 있어요. 나만 아는 눈빛, 나만 아는 목소리.